자, 다음은 이제 실생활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실생활 문제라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실생활 문제를 그대로 식으로 표현하고 또는 식으로 표현되어 있으면 그것만 그대로 적용만 하면 됩니다. 그냥 두려워하는 너희들 마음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는데 실제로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면에, 지면에서 위로 쏘아 올린 공의 엑스초 후에 높이를 y. 자, 높이가 y고요. 그 다음에 x초, t가 이제 x가 되겠죠. x초니까 t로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된다. 만족한다. 어, 이걸 뭐 x로 표현을 해도 되죠. x초 후니까. 근데 이거 지금 시간이라고 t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만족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다음 물음에 답해보자. 자, 그러면 볼게요. 음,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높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다라는 말은, 자, 높이가 y니까 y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 y는 다시 써볼게요. 마이너스 오티 제곱 플러스 사십 티다. 자, 요거에 이제 t가 얼마일 때 최대가 되는지를 체크해내면 됩니다. 맞죠? 자, 요거 표준형으로 바꿔볼까요? 마이너스 오로 묶어내면, 자, t제곱 마이너스 오로 묶어냈으니까 마이너스 팔이 될 거예요. t제곱 마이너스 팔티니까 어떻게 돼요? t 마이너스 사의 제곱 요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맞죠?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어, 마이너스 플러스 십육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와야 되고, 마이너스 십육과 마이너스 오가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팔십 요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 자, t가 얼마일 때? t가 사 초, 사 초, 사일 때, 음, 최대, y의 최대는, 최대값은 얼마가 된다? 음, 팔십이 된다. 자, 그래서 지면으로부터 팔십 미터까지 올라간다. 이때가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요렇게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을 거고요. 됐죠? 음, 이렇게 체크하는 거야 뭐 많이 어렵진 않죠? 어, 요렇게 우리가 해결하면 되고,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이제 이 번을 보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부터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어, 지면에 딱 떨어졌다라는 얘기는 높이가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y에다가 영을 집어넣겠다는 얘기죠. 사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요렇게 된다. 요때 t 값을 찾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요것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오 티로 묶어냅시다. 그러면 얘는 뭐가 돼요? t, 얘는 마이너스 팔 요렇게 되겠네요. 는 영 요렇게 될 거고, 따라서 t는 영 또는 팔 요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의 의미가 뭐냐면 t가 영이라는 건, 자, 쏘, 쏘아 올리기 전이죠. 자, 쏘아 올리기 전에는 당연히 지면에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바닥에 떨어져야 되잖아. 맞죠? 그렇기 때문에 t가 팔 초가 될 때 바닥에 떨어질 것이다. 요렇게 됩니다. 맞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 이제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부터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에요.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가 언제다? 사 초. 그 다음에 사 초에서부터 팔 초까지 걸린 시간은 얼마예요? 사 초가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 걸린 시간은 사 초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어, 얘기를 해주면 되고요. 사실상 우리가 지면에서 쏴서 지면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런 형태의 포물선을 띌 건데, 맞죠? 음, 요런 형태의 포물선을 띌 건데, 당연히 지면에서 쐈고 요 이까지 가는데 사 초 걸렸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사 초 걸렸으니까 여기 떨어지는데도 사 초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대칭이니까요. 맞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그냥 이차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하면 그냥 사 초가 걸린다라는 거 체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문제들은 요 위에서 이래 쏘죠. 위에서 쏴서 이까지 떨어지는 거, 이런 문제들이 주로 나오긴 하는데, 요 문제는 그냥 대칭을 이용해서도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다. 어, 요런 거 정도는 생각을 해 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알겠죠? 음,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